남은 시간 한 오 분 남았지만 짤막하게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믿음의 덕을. 많은 믿노라는 사람들이 품성 건설에 실패하고 있죠. 고전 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 왜요? 여전히 젖만 먹고 있죠. 읽어보시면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변화시키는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설교를 광신으로 취급했다. 고전 삼 장 일 절 이 절 읽어보십시오. 그들은 영적으로 난장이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일심으로 사도 바울의 온 관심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로 고상하여서. 왜요? 그분 안에서 발견되어서 의를 소유하고 싶어서요. 의요, 의, 의. 어제 보았습니까? 우리는 그분의 의를 통하여 그분처럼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주소 하나님과 예수님을 깊이 사귀는 사람들에게만 공개되어지는 지식. 그래서요, 신학에 취해 있다는 사람들이 이 지식을 만져보지 못했대요. 그래서 수많은 성경 구절을 오용해서 변명하죠. 그런 말합니다. 하나님과 친교하는 사람에게만 공개되어지는 지식, 무엇입니까? 품성의 변화죠. 지식의 뭐예요? 절제. 절제하지 아니하면 뇌 신경이 뭐합니까? 무리오신다. 나답과 아비후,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뭐한다? 모른다. 소화불량 환자들은 신경질적이다. 들어보셨죠? 뇌신경은 위와 직결되어서 위장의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 소화생리학을 연구하라. 아이들의 생리학을 가르치라. 배합을 잘하라. 한 끼의 채소를 먹으면 한 끼입니다. 한 끼. 다른 끼의 과일을 먹어라. 한 끼입니다. 한 끼. 왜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까? 소화가 잘 되어져야 내가 아주 맑습니다. 그래서 애니신에 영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예, 절제. 절제. 너무너무 중요하죠. 절제가 얼마나 중요한가? 구원과 얼마나 밀접한가? 다니엘 일 장 팔 절 읽어보아라. 다니엘은 바벨론 궁중에서 목숨 걸고 절제했습니다. 목숨 걸고. 바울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한 사도지만 잃어버림 당할까 두려워서, 왜? 고전 십 장에 쭉 나오잖아요.
만나를 먹고 반석의 물을 먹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사십 년간을 보호받은 그들이 다 거의 멸망해버렸다. 왜요? 쳐서 복종하지 않았다. 그죠? 세상의 식이요법이 교회에 들어왔어요. 세상 횃불이 교회에 들어왔어요. 우리는 진리의 빛대로 사셔야 합니다. 예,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바울은 절제했죠. 절제. 마노아, 삼손 어머니 마노아, 침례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 모태로부터 음식에 대한 주의를 주셨죠. 이유를 아시죠? 들으실래요? 요한은 사람들 앞에 죄를 지적하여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 너무 심오한 말씀이요. 그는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하였다. 거룩한 자가 되지 못하고서는 사람들의 죄를 지적하고 죄에서 떠나도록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이요. 그러기 위해서 그는 엄격한 절제 습관을 공부했다. 보다 높은 이성이 육신의 하등능력, 정욕의 육신을 점령하고 통제하는 훈련을 그는 배워야 하였다. 그래서 광야에서 그는 그 당시 사치스러운 음식이 아닌 피난한 가난한 사람들의 음식, 쥐엄나무 열매와 석청으로 그는 끼니를 때웠죠. 그의 정신이 민활했고 예민했고 명민했죠. 사단이 요한 때문에 두려워 떨었답니다. 그죠? 아시죠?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가 들릴 때 사단이 결심했어요. 저 목 잘라 죽여버리자. 안 되겠다. 잘라 죽이잖아요. 놔두면 자신의 왕국의 기둥이 흔들리거든요. 근데 슬픈 사실 십일 장의 말씀 마태복음 침례 요한의 사업이 거의 열매가 없었다. 오늘날 복음이 얼마나 싸게 팔리는지 몰라요. 싸게. 그죠? 너무 싱거운 침례. 복음이 얼마나 거룩하고 순결한데 싸구리로 봐요. 싸구리로. 절제 뭡니까? 인내를. 한번 펴십시다. 다시. 베드로서 일 장 주석을 좀 봅시다. 폈습니까? 예, 일 장 주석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육 절 보시면 아주 짧은 증언이 있습니다. 절제의 인내를 부절제한 사람은 결코 인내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없다. 누구의 말씀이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엔에이치에 나옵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쓰는 것, 모든 것에 절제해야 한다.
실물교회에 왜 오래 참지 못하는가? 왜 짜증이 나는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진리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여. 그대가 진리를 침을 태하는 심령으로 주장하고 믿노라 하지만, 다시요, 그들이 진리를 주장하지만 진리가 그들을 붙잡고 있지는 못하다. 진리가 뿌리를 안 내렸죠. 이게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변화. 나이가 들수록 굳어져 가는 거예요. 안 변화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결심하셔야 돼요. 무덤 가기 전 이 일을 극복하셔야 돼요. 절제가 선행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인내가 따른다. 사로 삼 장을 빨리 펴겠습니다. 네, 사로 삼 장 오 절을 빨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아, 누구 인내예요? 예. 그리스도께서 경험한 인내에 들어가기를 내가 원하노라. 계시록 일 장을 펴겠습니까? 계시록 일 장으로 바로 넘어갑시다. 말씀 읽고 마무리합시다. 삼십 분이네요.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고요. 우리 모두의 경험이 되어야 할 요한의 간증인데 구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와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예, 특별히 예수의 참음에 동참한 자라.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것도 참으라. 들으셨죠? 예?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데요. 이 약삭빠른 비열한 이 유다가 예수 기도처를 알잖아요. 불의의 싹 욕심 때문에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동원해서 로마 군병과 함께 오는데 베드로가 귀를 치자 아시죠? 이것까지 참으라. 예수님은 죽기까지 참으셨죠. 죽기까지. 야고보서를 빨리 펴십시오. 일 장 크게 같이 읽습니다. 오 절의 말씀. 성경 구절만 보고 마칩시다. 일 장 사 절의 말씀. 시작. 아, 인내를 말하고요. 온전히 이루라. 계속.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왜 인내가 필요합니까? 믿음의 시련 때문에. 믿음의 시련. 근데 아브라함이 이 일에 뭐 했습니까? 인내하는데 실패했다. 아브라함까지. 인내, 또 사래가 인내하는데 뭐 했습니까? 실패했죠. 그래서 벙어리가 되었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시험에 바치는 일이 되었죠. 멀리 건너뛰어서 예수의 재림이 생각보다 지체되어지자 인내에 다 시들어져서 사람들이 기름 준비를 등한히 하고 있죠.
인내, 인내. 히브리 십 장은 펴지 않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늘 성경절만 읽고 마칩니다. 오 장 십 절, 십일 절만 같이 읽고 기도합시다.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과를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예, 욥의 인내를 들었고 예니신의 욥기를 마지막 교회를 위해서 기록해 두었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사로잡히는 자가 앞으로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수히 죽을 것입니다. 우리 예쁜 고객이 아빠 눈에 눈물 흘릴 때도 올 줄 몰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각오하셔야 돼요. 복음을 가진 사람 이 땅에 핍박을 면치 못합니다. 반드시 핍박이 올 거예요. 그 인내가 필요합니다. 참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그분을 많이 아는 지식의 경험을 통하여 그분을 잘 아셔야 돼요. 오늘도 주님의 인내에 동참하시는 하루가 되셔서 인내에 뭐요? 연단을, 연단을. 로마서 오 장의 말씀이죠. 연단은 뭐요? 소망을 이룰 줄 우리가 앎이라. 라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사단은 다른 복음과 다른 예수로 다른 영으로 항상 대체하려고 노력하는 사실을 느끼면서 두렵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단이 능수능란하게 속였고 주님의 초림을 철저하게 거절하도록 훈련시켰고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재림교회도 동일한 사단의 전략과 전술에 노출되어 있지만 파수꾼들이 어디 있는지 서글픕니다. 주님. 오, 주의 교회를 도우셔서 참으로 말씀과 증언의 빛으로 돌아가게 하셔서 단상의 말씀이 인간의 학설과 궤변과 논리가 아닌 기록되었을 때 말씀만이 선포되게 하셔서 정로로 이 교회가 인도되게 하셔서 이스라엘의 우를 범치 말게 하시며 정말 이 교회가 부흥과 개혁을 통하여 마지막 전장을 준비하는 그런 준비가 곳곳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종들이라 이름하는 그들을 깨우시고 붙드셔서 정말 주 앞에 거룩한 종들 되게 하셔서 안식일마다 단상마다 하늘의 기밀이 선포되는 곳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믿음을 지키는 한 무리가 많이 탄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베드로서 일 장 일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잊지 말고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인내를, 인내의 절제를 더하는 하루가 되게 하셔서 오늘도 구원이 날마다 이루어지고 깊이 경험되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도우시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